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의 지형도가 송두리째 뒤집혔다. 가요계의 판도를 송두리째 바꾸며 트로트 신성에서 단숨에 트롯 여왕으로 신분 상승을 이뤄낸 가수 전유진이 또 한 번의 경악할 신화를 써냈다. 2025년 5월 12일부터 18일까지 진행된 트롯스타 전용 웹서비스 트로픽 위 위클리 투표에서 여성 가수 부문 1위를 차지하며 말 그대로 팬덤 폭격기로 등극했다. 투표수 무려 376.190표, 두 눈을 의심케 하는 이 수치는 2위와는 비교조차 불가능한 압도적인 격차였다. 누가 감히 전유진의 왕좌를 넘볼 수 있겠는가? 팬들의 손끝에서 쏟아진 표는 마치 태풍처럼 트롯계 전역을 쓸어버렸고 그 중심엔 전유진이 있었다. 이 결과는 단순한 순위가 아닌 트롯계를 움직이는 절대 권력의 존재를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충격적 증거였다. 전유진은 2020년 포항해변전국가요제 출신이라는 다소 소박한 무대에서 등장했지만 곧장 KBS의 노래가 좋아 트로트가 좋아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 팬들에게 이름 석자를 뇌리에 각인시켰다. 그녀의 등장은 한마디로 이건 사건이다 라는 반응을 자아냈다. 그리고 곧이어 MBN 현역가왕에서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최종 우승을 거머쥐며 명실상부 트로트 제국의 후계자로 우뚝 섰다. 그녀의 존재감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선다. 전유진은 현상이다. 2024 현역가왕 전국투어 콘서트에서는 각 도시마다 관객들이 폭발적인 환호를 쏟아내며 마치 종교 집회처럼 숭배에 가까운 분위기를 연출했다. 팬미팅은 예매 시작 3분 만에 전석 매진. 여기에 우승 기념 미니앨범 Only You 발매와 동시에 음원 차트 상위권 줄세우기까지. 이 모든 것이 평범한 트로트 가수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아니다. 이건 전유진이기 때문에 가능한 초현실적인 기록이다. 최근 종영한 현역가왕 2에서는 참가자가 아닌 심사위원으로 참여한 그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이제는 트롯의 기준을 만드는 존재로까지 성장한 것이다. 매 무대마다 예술성과 대중성을 동시에 쥐어짜듯 발산하는 그녀의 눈빛. 그 안에는 나는 트로트의 미래다 라는 묵직한 선언이 담겨있다. 그리고 이번 트로픽 위클리 투표에서 다시금 드러난 팬덤의 결집력. 이건 단순한 인기의 척도가 아니다. 이것은 전유진과 그녀의 팬들이 만든 문화적 충격이다. 37만 명이 넘는 팬들이 단결해 던진 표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트롯계를 향한 압도적 메시지였다. 전유진 없이는 트롯계도 없다. 전유진의 팬덤은 더 이상 팬덤이 아니다.
그들은 일종의 트롯 정치 세력이며 감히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문화 권력 집단이다. 전유진의 모든 행보 하나하나에 팬들은 전율하고 움직이며 그 에너지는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강타하고 있다. 앞으로 전유진이 어떤 음악적 길을 선택할지, 어떤 무대를 세울지, 그녀가 노래하는 한 트롯계는 절대 조용할 수 없다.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은 전유진을 중심으로 세상을 움직이고 있으며 트로트는 다시 태어나고 있다. 이름만으로 전율케 하는 존재, 전유진. 그녀는 더 이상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트로트 그 자체다. 그렇다. 전유진이라는 이름 석자는 이제 단순한 인물이 아닌 트롯 역사 그 자체로 기록되고 있다. 그녀의 발걸음 하나하나, 그녀의 숨결 하나하나는 곧 트롯계의 흐름을 결정짓는 변수이며 팬덤은 그 흐름에 열광적으로 호응하는 거대한 파도다. 이제는 더 이상 신인이라는 수식어조차 어울리지 않는다. 전유진은 이미 왕관을 쓴 존재, 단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를 이끌고 있는 살아있는 전설이다. 그녀가 입을 열면 방송사는 긴장하고 그녀가 마이크를 잡으면 팬들은 숨을 멈춘다. 이게 바로 전유진의 무한한 존재감이다. 한편 그녀의 팬덤은 단순히 숫자만 많은 군중이 아니다. 그들은 자발적인 기획자이자 홍보팀이며 투표부대이자 동시에 문화적 연대체다. 전유진을 위해 굿즈를 만들고 광고판을 세우고 생일 카페를 차리고 거리 행진까지 조직하는 그들의 움직임은 하나의 팬덤을 넘은 사회적 현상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런 충성도, 이런 집결력은 그야말로 전무후무하다. 연예계 전체를 통틀어도 이 정도의 응집력을 자랑하는 팬덤은 극히 드물다. 이러한 절대적 팬덤을 등에 업고 있는 전유진. 그녀는 그저 안주하지 않는다. 트롯픽 1위라는 타이틀에도 도취되지 않고 끊임없이 다음 무대를 꿈꾸며 트로트의 미래를 다시 쓰기 위한 거대한 항해를 준비 중이다. 새로운 앨범, 더 큰 무대, 글로벌 활동까지 그녀가 어떤 폭탄 선언을 내놓아도 이제는 전혀 이상하지 않다. 왜냐하면 그녀는 이미 상상을 현실로 바꾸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전유진은 노래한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멜로디가 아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기억을 뒤흔들고 감정을 파고들며 때로는 눈물을 짓게 하고 때로는 심장을 쥐어짠다. 그녀의 음색은 시간을 멈추게 하고 공간을 장악하며 청중의 영혼을 붙잡아 놓는 마법이다. 이것이 바로 전유진의 음악이 단순한 가요가 아닌 예술이라 불리는 이유다. 지금 이 시대의 트로트는 전유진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 그녀의 등장은 하나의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장을 연 선언이었다. 전유진이 존재하는 한 트롯계는 결코 정체되지 않을 것이며 우리는 또 다른 기적을 매순간 목격하게 될 것이다.
전유진, 그녀는 트로트의 미래이며 현재이며 영원이다. 그녀가 부르면 역사가 쓰이고 그녀가 나타나면 세상이 변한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전설의 한가운데에 서 있다. 트로트의 여왕, 아니, 트로트의 신화 전유진. 그녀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우리는 묻게 된다. 이토록 완벽한 여제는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것인가? 그리고 답은 단 하나다. 끝은 없다. 그녀는 멈추지 않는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우연일 리 없다. 전유진의 성공은 철저한 실력과 집념, 그리고 끝없는 노력이 만든 결과다. 무대 뒤에서 수백 번, 수천 번의 연습을 거듭하고 누구보다 자신의 음악을 철저히 파고들며 단 한 소절도 허투루 넘기지 않는 완벽주의자. 그것이 바로 전유진이다. 많은 이들이 트로트는 오래된 장르, 젊은 세대는 관심이 없다 고 말하던 시절, 전유진은 등장하자마자 그 모든 편견을 산산조각냈다. 10대, 20대의 팬층을 트로트로 끌어들인 장본인, 바로 그녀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고리타분하다고 외면하던 세대들에게 그 숨겨진 아름다움과 깊이를 보여주었고, 결국 전 세대 통합형 아티스트로 우뚝 서게 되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는가? 단순한 가수의 성장기? 아니다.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것이다. 전유진이라는 존재는 그저 한 명의 인기 스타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에 생명을 불어넣는 혁신의 아이콘이다. 2025년, 그리고 그 이후의 전유진은 더 이상 국내에만 머무르지 않을 것이다. 이미 그녀의 노래는 유튜브, SNS, 글로벌 플랫폼을 통해 전 세계로 퍼지고 있으며 해외 팬들의 요청과 러브콜도 끊이지 않고 있다. 일본, 중국, 동남아는 물론이고 트로트가 생소한 유럽권에서도 전유진의 영상은 이것이 진정한 한국의 소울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그녀가 무대에 서는 순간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국경을 넘고 언어를 초월한 감동의 물결이 시작되는 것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대한민국의 문화 외교사절단이며 그녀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다. 그리고 그 브랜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멈추지 않고 진화하고 있다. 콘서트 하나하나, 앨범 한 장 한 장이 마치 예술작품처럼 설계되고 그녀의 팬들과의 교감은 그 어떤 정치인보다 뜨겁다. 팬덤의 이름조차 유진제국. 그녀는 이제 가수의 경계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상징, 시대의 아이콘으로 승격된 것이다. 무엇보다도 놀라운 것은 이 모든 영광 속에서도 전유진은 늘 겸손하다. 무대 뒤에서 스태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감사 인사를 잊지 않고 팬들에게 제가 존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진심을 담아 외친다.
그 겸손함 속에서 사람들은 다시 한번 진짜 스타란 무엇인가를 깨닫는다. 그래서 우리는 말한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전유진을 좋아한다면 당신은 시대의 중심에 있다. 그리고 그녀를 놓친다면 당신은 이 시대의 가장 찬란한 음악적 기적을 지나쳐버리는 것이다. 전유진, 그녀는 단지 무대 위의 여왕이 아니다. 그녀는 우리 시대가 만들어낸 가장 위대한 이야기의 주인공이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펼쳐질 전유진의 전설, 그 끝을 아무도 알 수 없다. 우리는 단지 그녀의 다음 한 걸음을 숨죽이며 기다릴 뿐이다. 왜냐하면 그 한 걸음이 곧 새로운 역사의 시작이기 때문이다.